안녕하세요. 이월 십일 화요일 태국 뉴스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저희가 다룰 주요 소식들인데요. 총선 이후에 전국적으로 불거진 개표 부정 의혹, 그리고 재검표 요구 논란을 짚어보고요.
네, 아주 뜨거운 이슈죠.
그리고 사뭇쁘라깐주에서 발생한 대규모 훈련시설 돔 구조물 붕괴 사고 소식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전진당 구까오클라이당이죠. 이 소속 전 국회의원 사십사 명에 대한 국가반부패위원회의 중대 윤리위반 판결 소식까지 살펴보겠습니다.
네, 정치적으로 파장이 큰 사건입니다.
그 외에 다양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첫 소식부터 시작해볼까요?
네.
총선이 끝났는데도 이 개표 과정의 공정성에 대한 의문이 계속해서 제기되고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전국적으로 상황이 좀 심상치 않습니다. 뭐 유권자 수보다 투표용지가 더 많이 나온다거나 특정 후보의 표가 갑자기 무효표로 처리되는 등 좀 상식적으로 이해하기 힘든 일들이 여러 곳에서 발견됐어요.
그러니까 단순한 실수를 넘어서는 정황들이 있다는 거군요.
그렇죠. 그래서 시민들이 그냥 의혹만 제기하는 수준이 아니라 직접 선거관리위원회에 가서 재검표를 아주 강력하게 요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중에서도 빠툼타니주 상황이 특히 논란이 되고 있다고요.
네, 빠퉁타니주 제칠 선거구 상황을 좀 들여다볼 필요가 있는데요. 선관위가 공식 발표를 하긴 했습니다. 라차몽콘 기술대학교에서 진행된 재검표가 아주 투명했다, 이렇게요.
그런데 그 발표가 오히려 논란의 불을 지폈다고요?
맞습니다. 일단 이만 표가 변경됐다는 소문은 가짜뉴스다, 이렇게 일축을 했어요. 실제로는 무효표가 유효표로 바뀌면서 한두 표 정도의 변동만 있었다는 게 선관위의 해명입니다.
한두 표요?
네.
그런데 문제는 그 해명 과정에서 나온 다른 설명들입니다.
아, 그 개표 당시 카메라를 검은 봉투로 가렸다는 부분이요?
바로 그겁니다. 개표는 투명해야 하는데 그걸 투표의 비밀을 보장하기 위한 규정 때문이었다고 하니까요.
개표 과정의 비밀 보장이라 좀 납득하기 어려운 해명이네요.
그렇죠. 심지어 회의실의 씨씨티비는 마침 고장이 난 상태였다고 하고요.
참, 우연히 겹치네요.
네, 그리고 또 있습니다. 개표 과정에 공식 위원이 부족해서 대학생 자원봉사자들이 참여했다는 건데요.
자원봉사자들이요?
네, 혼란 상황 때문에 선관위가 안전을 위해 재검표를 명령하면서 인력이 부족해졌다는 게 그 이유였습니다. 이런 해명들이 쌓이니까 대중의 불신은 더 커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군요. 파툼타니주 상황도 이런데 촌부리주는 더 심각했다고요?
네, 촌부리주 제일 선거구는 정말 한편의 영화 같았습니다. 재검표가 실시된다는 소문이 퍼지면서 많은 시민들이 모였는데 이분들이 개표 과정의 문제점들을 막 제기하기 시작했어요.
어떤 문제들이었나요?
뭐 개표 중에 갑자기 정전이 됐다거나 투표용지 수랑 투표자 수가 일치하지 않는다거나 일부 개표소는 아예 절차를 지키지 않았다는 등의 지적이 나왔습니다.
그런 와중에 투표함의 행방이 묘연해졌다고요?
네, 선관위의 설명도 오락가락했고요.
그런데 나중에 그 투표함 일부가 엉뚱하게도 한 지자체 소속 트럭에서 발견된 겁니다.
트럭에서요?
네, 근데 더 황당한 건 발견된 투표함 중 일부는 봉인이 풀려 있거나 규정된 케이블 타이 대신에 볏짚으로 묶여 있었다는 점입니다.
볏짚이요? 네. 볏짚은 누구나 쉽게 풀고 다시 묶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투표함 관리의 기본 원칙이 완전히 훼손된 거죠. 의혹이 증폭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시민들이 그 트럭이 이동하지 못하도록 현장을 지키고 있는 거군요.
맞습니다. 지금도 대치 상황이 이어지고 있고요. 선관위는 중앙선관위의 결정 없이는 재검표를 할 수 없다는 입장만 고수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사뭇쁘라깐주 방플리 지역에서 대형 건물 붕괴 사고가 발생해 인명피해가 있었습니다.
네, 안타까운 사고였습니다. 수도권 전력청 엠이에이의 훈련센터에 짓고 있던 대형 돔 구조물이 붕괴되면서 네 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고 수습 과정에서도 논란이 있었다고요?
네, 바로 그 점이 문제입니다. 사고 현장이 정부기관 관할 구역이라는 이유로 수도권 전력청 측에서 민간 구조대의 접근을 막았어요.
아니, 인명구조가 최우선인데 왜 막았을까요?
그러니까요. 자체적으로 처리하겠다고 나선 건데 이걸 두고 일각에서는 부실공사의 증거를 은폐하려는 의도가 아니었냐 이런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사고 원인에 대해서는 어떤 분석이 나오고 있나요?
전문가들은 일단 기둥하고 기초공사의 연결이 부실했거나 아니면 구조물 자체가 좀 불안정했을 가능성을 지목하고 있습니다. 정확한 건 설계를 확인해봐야 알겠죠.
이 사건이 바로 정치적 쟁점으로도 번지고 있다고요?
네, 수파낫 의원이 바로 지적하고 나섰습니다. 이 공사의 계약업체가 에스티티씨라는 곳이고 총 사업비가 무려 십일억 팔천오백만 바트, 한화로 약 오백삼십삼억 원에 달한다고 밝혔어요.
완공도 되기 전에 붕괴된 건데 당연히 책임 소재를 물을 수밖에 없겠네요.
그렇죠. 수파낫 의원은 주무장관인 아누틴 총리에게 직접 계약 취소 여부를 물으면서 이 사건이 과거에 있었던 와치라 병원 앞 도로 함몰 사고나 터널 붕괴 사고처럼 책임자 처벌 없이 흐지부지 될 수 있다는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네, 다음은 경제 소식입니다. 이런 어수선한 상황 속에서 태국 재무부가 새로운 경제 부양책을 발표했네요.
네, 그렇습니다. 빅 윈이라는 구상을 제시했는데요. 재무부 차관은 장기적인 구조개혁에 앞서서 단기 경기 부양책이 시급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투자의 해를 선포하고 인적 자원과 사회 기반 시설에 집중 투자해서 태국이 아시아의 병자가 되는 것을 막겠다. 뭐 이런 거창한 목표를 내세웠더라고요.
네, 그만큼 현 경제 상황을 심각하게 보고 있다는 뜻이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어수선한 정국을 경제 이슈로 돌리려는 의도도 엿보입니다.
구체적인 정책으로는 콘라크릉 플러스라는 게 나왔는데 이게 어떤 정책이죠?
아, 그건 정부 지원금하고 개인 부담금을 절반씩 내는 소비 진작 정책인데요. 기존에 있던 콜라크릉의 업그레이드 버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 인공지능 에이아이 같은 새로운 기술 요소도 접목할 계획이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예산 규모가 상당하던데요?
네, 이게 품짜이타이당의 핵심 공약이기도 한데요. 초기 예산이 삼백억 바트, 우리 돈으로 약 일조 삼천오백억 원에서 최대 사백억 바트, 약 일조 팔천억 원 이상으로 확대될 수 있습니다.
서민층과 소상공인이 주요 지원 대상이 되겠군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정부 복지카드 발급 역시 새 정부의 승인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품짜이 타이당의 총선 압승 소식에 태국 증시는 오히려 긍정적으로 반응했다고요?
네, 바로 그 점이 시장의 특성을 잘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선거 결과가 발표된 후에 새 정부의 안정성에 대한 기대로 외국인 자금이 유입되면서 주식시장이 전반적으로 상승했습니다.
특히 정부 관련 주식들이 강세를 보였다고요?
네, 건설이나 에너지, 운송 분야의 주가가 강세를 보였죠.
시장은 왜 이렇게 긍정적으로 반응하는 걸까요?
아무래도 증권가에서는 품짜이타이당, 푸아타이당, 그리고 끌라당이 연립정부를 구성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거든요.
아, 그렇게 되면 강력한 다수당 정부가 들어서니까 정치적 안정성이 확보될 거다. 이런 기대감이군요.
정확합니다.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부채 상환 유예나 전기요금 인하 같은 새 정부의 경기 부양책에 대한 기대감이 큰 거죠.
기업들 반응도 비슷하겠네요.
네, 태국 상공회에서는 투자 예산 집행이 원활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선관위가 조속히 선거 결과를 인증하고 또 전문성을 갖춘 내각이 구성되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시장의 기대와는 달리 정치적 안정을 뒤흔들 만한 큰 사건이 터졌습니다. 국가반부패위원회 엔에이씨가 전진당 소속 전 국회의원 사십사 명에게 유죄 판결을 내렸습니다.
네, 이게 지금 태국 정치의 가장 큰 뇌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들이 형법 백십이 조, 흔히 왕실 모독죄라고 불리는 법의 개정안에 발의했다는 이유 때문인데요.
법을 바꾸자고 제안한 것 자체가 중대한 윤리 위반이다, 이렇게 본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엔에이씨는 이들의 법안 발의가 헌법에 위배되고 군주제 보호를 약화시키려는 의도를 가진 행위라고 판단했습니다. 국가에 심각한 피해를 초래했다고까지 봤고요.
그럼 앞으로 절차는 어떻게 진행되나요?
이제 이 사건은 삼십 일 이내에 대법원으로 송치될 예정입니다. 만약 대법원이 소송을 접수하면 해당 의원들은 즉시 직무가 정지됩니다.
그런데 그 유죄 판결을 받은 사십사 명 중에 이번 선거에서 당선된 사람들도 꽤 있다고요?
네, 국민당 소속으로 이번에 당선된 십사 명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는 나타퐁 르앙빠냐옷 당대표나 시리까냐 딴사콘 부대표 같은 핵심 인물들이 다 포함되어 있고요.
피타 림짜른나 전 대표도 포함되어 있죠.
그분은 이미 정치활동이 금지난 상태 아니었나요?
맞습니다. 피타 전 대표는 이미 정당 해산 판결로 십 년간 정치활동이 금지된 상태인데 만약 이번 판결까지 유죄가 확정될 경우에는 종신 정치활동 금지 처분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판결에 대한 정치권 반응도 아주 흥미롭습니다.
네, 먼저 국면당의 나타퐁 대표는 판결 시점에 정치적 의도가 있는 것은 아닌지 의문을 제기하면서 공정한 직무 수행을 촉구했습니다. 자신은 법안 서명에만 참여했을 뿐이라고 주장하기도 했고요.
반면에 아누틴 총리는 국민당에 감사를 표했다고요. 그들이 있었기에 오늘의 우리가 있다. 이 발언은 참 의미심장하네요.
정말 여러 가지로 해석될 수 있는 발언이죠. 승자의 여유처럼 보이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조롱처럼 들릴 수도 있고요.
국민당 대표는 어떻게 반응했나요?
나타퐁 대표는 즉각 반박했습니다. 아누틴 총리가 헌법 개정 약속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감사받을 필요가 없다고 응수했죠.
결국 이런 상황 속에서 연정 구성 논의가 오가고 있군요.
네, 아누틴 총리는 아직 어떤 정당으로부터도 연정 참여 제한을 받지 않았다고 선을 그으면서도 모든 것은 당 지도부 회의를 통해 결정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푸아타이당과의 협력 가능성은 열어둔 셈인가요?
네, 그렇죠. 푸아타이당과의 갈등에 대해서 태국과 라오스 우정의 다리는 오 개나 있고 여섯 번째도 생길 것이라고 말하면서 협력 가능성을 강하게 내비쳤습니다.
푸아타이당 쪽 반응은 어떤가요?
푸아타이당의 쭈라판 아몬 위왓 대표 역시 아직 품짜이타이당으로부터 공식적인 접촉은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이념과 정책이 맞는다면 연정 참여에 제한은 없다고 해서 사실상 모든 가능성이 열려 있다고 말한 셈입니다.
네, 오늘 여러 소식들을 짚어봤는데요. 태국 정치가 정말 중요한 기로에 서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의 향방을 계속 지켜봐야겠습니다.
이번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